예, 기도해 주신 덕분에 제가 아주 빠르게 여러 가지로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아, 전에는 음식을 먹지 못하고 이렇게 코를 통해서 콧줄을 끼워서 이렇게 영양식을 이렇게 넘겼는데, 이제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이제 그 콧줄을 떼고 이제 입으로, 입으로 이렇게 스스로 씹고 이렇게 삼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야, 입으로 먹는 것이 그렇게 귀한지 몰랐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입으로 음식을 넘고 먹고 삼킬 수 있다는 것이 참 귀한 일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이제 지팡이 없이도 가까운 거리는 이렇게 걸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올라올 때 지팡이 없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그죠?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한 달 반 정도 지나서 주치의를 다시 보았습니다. 제가 지금은 이제 입원 상태가 아니고 통원하고 있는 상태인데, 주치의를 보니까 어우, 주치의가 아, 어휴, 꽤 많이 빨리 회복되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저도 뭐 자랑 삼아서 예, 먹을 것도 먹고요, 예, 지팡이 짚지 않고도 이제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야, 젊고 또 힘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귀하게 이렇게 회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주치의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좀 그 변화가 좀 더딘 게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가 이, 이쪽 부분이 좀 온도를 잘 못 느끼겠는데 한 두 달이 지나도 거의 뭐 변화가 없는 것 같네요. 또 이쪽 부분은 제가 좀 이렇게 힘이 잘 전달이 안 되고 컨트롤이 좀 잘 안 되는데, 이쪽 부분도 다른 부분들은 빨리 이렇게 회복이 되는 것 같은데 이쪽 변화는 좀 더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 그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 가만히 생각하더니 아, 그거는 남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유, 그건 남을 수 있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이제 그 기록지에 다 영어로 써 있거든요. 영어로, 영어로 다 뭐 한국말로 제게 얘기를 해주지만은 영어로 다 기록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영어 한마디를 썼죠. 영어 한마디로. 퍼머넌트하게 남습니까? <laughs> 이렇게 하니까 의사 선생님 깜짝 놀라더라고요. 예, 퍼머넌트, 영구히 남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 아쉽다. 이것도 좀 회복되면 좋겠는데 아, 이거는 계속 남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죠. 오늘 본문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작년에 제가 한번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굽게 한다, 굽게 한다, 굽는다 하는 이 말은 우리에게 이제 고통이죠, 고통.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고통을 주시고 아픔을 주시고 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데, 그냥 일시적인 아픔이 아니고요. 이 구, 구, 굽는 것을, 굽은 것을 주신다라고 말할 때 뭐 조금 치료하면 금방 낫고 약 이렇게 며칠 먹으면 금방 회복하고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좀 꽤 장기간 계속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하게 하는 것을 여기서 굽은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일부분은 좀 빨리 회복이 되지 않습니까? 예, 지팡이도 두고 이제 걸어다니고 이제 이제 균형 감각이 많이 잡히고 힘이 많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그 운동 재활 하는 곳에서 저를 테스트를 해요. 검진을 해요. 이렇게 굽혀보세요, 당겨보세요, 밀어보세요, 이렇게 하는 테스트를 하는데, 어, 지난달에는 삼십오 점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오십오 점이라는 거예요. 오십오 점. 그런데 만점이 몇 점인지 아세요? 육십오 점이, 아니, 오십육 점이 만점입니다. 거의 만점이에요. 거의 만점. 힘은 거의 만점, 균형 감각은 거의 만점이라는 거예요. 이제 막 균형 감각이 잡혔어요. 이렇게 금방 회복되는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아, 이게 계속 남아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예, 굽은 것을 두신다라고 하는 말은 이게 쉽게 없어지는 것이 아닌 거예요. 계속 우리의 삶에 남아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우리를 슬프게 하고 좀 회복되는 것 같은데 아이고 또 여전히 남아있는 그런 고통과 아픔을 굽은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병일 수도 있습니다. 병, 지병이죠. 오랫동안 우리의 몸에 남아서 우리에게 장애를 발생하게 하는 그런 오랜 지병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혹은 가난이나 가난의 흔적 같은 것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 이것이 삶에 꽤 불편해요. 가난한 게. 가난한 게 꽤 많은 장애를 우리의 삶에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혹은 그것이 삶의 경력이나 진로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이고, 왜 그때 그런 선택을 해서 내가 이렇게 큰 어려움을 당하나, 그것이 두고두고 내 인생에 어려움을 미치는구나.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지요. 혹은 어떤 인간관계일 수도 있겠죠. 인간관계. 좀 뭐 별 상관없는 제삼자 남남이면 문제가 아니겠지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인간관계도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한번 하나님께서 딱 붙여놓으셨으면은 그 인간관계는 아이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래서 내 삶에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인간관계일 수도 있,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것을 본문은 굽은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아, 그 일 때문에 내 인생은 꼬였어, 꼬였어. 그런 거죠. 아유, 그 사람 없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사람 만나서 내 인생 참 꼬였어. 아, 그런 것이겠죠. 굽은 것, 굽은 것. 예, 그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굽은 것이 모든 사람에게 있어요. 크고 작지만은, 아이고 저 사람은 없는 것 같고 내게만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이런 굽은 것들이 있는데 이 굽은 것을 어떻게 다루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오늘 그것을 생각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이 굽은 것은 있는데 그것이 뭐 지금 있든지 아니면 뭐 지금은 어려서 없지만은 앞으로 내 인생 가운데 굽은 것이 찾아오든지 간에 어떻게든지 이 땅에 인생으로 태어났다고 하면 다 굽은 것이 있는데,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대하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못 대하면 정말 인생에 큰 손해를 당하게 되고 고통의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굽은 것을 잘 지혜롭게 받아들이게 되면 오히려 이것이 내 인생의 양약이 됩니다. 내 인생의 큰 밑거름이 됩니다. 이것이 큰 유익이 됩니다. 여러분, 야, 대단히 성공한 사람, 대단히 유명한 사람들 가운데는 과거에 참 어려움을 겪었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야, 그 어려움이 그에게 큰 유익을 주고 그 어려움이 없었다면 아, 그 사람은 그렇게 위대한 사람이 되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될 뻔했는데, 야, 그것이 그에게 참 많은 유익을 주었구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잘 다루는 것이 필요한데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이 굽은 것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 하는 것을 오늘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굽은 것이 우리의 삶에 유익이 될까? 오늘 제목이죠. 오늘 제목 한번 오늘 제목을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굽은 것을 함부로 펴지 말라. 자, 오늘 제목 안에 많은 것이 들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굽은 것을 뽑거나 함부로 막 스스로 펴려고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오늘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것이죠.
예, 굽은 것은 모든 사람에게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 어려움에 빠지고 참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이유는 이것이 내게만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왜 나만, 왜 나만 이런 어려움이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큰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것은, 야, 이 굽은 것은 나만 특별한 것이 아니야. 모든 사람에게, 겉으로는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고, 아우 저 사람은 다 곧은 것만 있는 것 같아. 아, 저 사람은 다, 다 쭉쭉 뻗어 인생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각양 모든 사람 안에 굽은 것이 있다고 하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가진다고 하면 이것을 대하는 첫걸음을 잘 띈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프고 난 다음에 좋은 것이 하나 있어요. 뭐냐 하면 제게 여러 예화가 생생한 게 있다는 거예요. <laughs> 예화, 예화. 여러분들 병원에 가게 되면 사람이 위로를 받습니다. 아픈 사람도 병원에 가면 밖에 있으면 다 멀쩡한 사람들이 돌아다니니까 아이고 왜 나만 그래, 나만 이렇게 아프고 누워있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지만요, 여러분들 병원에 가보십시오. 그럼 막 힘이 납니다. 왜요? 왜요? 다 아파요, 다 아파. <laughs> 다 아플 뿐만 아니라 나보다 더 아픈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어, 내가 거기 누워있는데 나는 별거 아니야. 아이고 저분은 어떻게 할까? 대화하고 보호자들끼리 대화하고 하면 하, 마음속에서부터 막 위로가, 그냥 뭐 위로해 준다고 위로하는 게 아니야. 그냥 그 사람의 모습만 보고 그 사람의 상태만 보고 또 다른 사람의 상태만 보고 만나는 사람들만 보더라도 마음속에서 위로가 쓱 올라옵니다. 왜요? 아유, 나는 별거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 굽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아니요, 왜 내 삶만 이런 거야? 이렇게 하게 되면, 그러면 막 분노할 수밖에 없어요. 힘들 수밖에 없죠. 그러나 아, 모든 사람이 이런 굽은 것이 있지. 하나님께서 크고 작은 각 사람에게 굽은 것을 넣으셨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 아, 우리는 이것을 그렇게 힘들지 않게 이겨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어떻게 이 굽은 것을 생각해야 되는가? 그것을 우리 안에 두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예. <clears throat> 누가 굽게 하셨다고요? 예, 하나님께서 굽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니 왜, 왜? 하나님? 하나님이 이것을, 이 어렵고 이 힘든 아픔을 내 안에 넣으셨다고 왜 그런 일을 하신 것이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어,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일 때문에 그런 거야. 그 사건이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거지. 그 사람 때문이야. 그 사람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이야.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원인, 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겉모습만 보지 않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한 차원 더 깊은 깊은 원인이 무엇인지를 보는 사람들입니다. 원인을 찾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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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다 보면 아하, 하나님이 이것을 내게 주셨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공중에 나는 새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사람의 머리털을 우리 하나님께서 다 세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창조주가 되시고 이 세상의 만물을 지금도 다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게 어떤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에 이 일 때문이야, 이 사람 때문이야 이렇게 말하기 전에 아하, 그 사람들도 원인이 되지만은 그러나 그 사람들 너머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내게 허락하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자세가 틀려집니다. 내 안에 있는 이 굽은 것, 그래서 나를 이렇게 조금만 움직여도 힘들어요. 굽은 것이 여기 안에 있으니까, 굽어진 새 막대기가 여기 있으니까 아이고 불편해요. 숨쉬기도 불편하고 이렇게 움직이기도 불편한 이 굽은 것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이렇게 두셨는데 사람 때문이면 사람 원망하면 되고 그 사건 때문이면 그 사건 불평하면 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이렇게 하게 되면 그리스도인들은 좀 다른 관점에서 함부로 원망할 수 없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고? 그러면 잠시 멈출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냥 원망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아하, 하나님께서 이것을 하셨다고? 사람들이 이런 일들이 내게 이런 고통을 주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그 뒤에 하나님의 허락이 있으셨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게 되면 그리스도인들은 한 발 멈추어 서서 아하, 하나님이 왜 이런 일들을 내게 하셨지? 믿음의 관점으로, 믿음의 세계로 그것을 이제 끌어들여서 생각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 성경 말씀 한번 볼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한번 따라해 봅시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자, 여기 모든 것 안에는 굽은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모든 것 안에는 이 굽은 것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당연히 있죠. 모든 것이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따라해 봅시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자, 여기 모든 것 안에는 분명히 다른 좋은 것들도 있습니다. 예, 우리 좋은 장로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죠. 그죠? 우리 좋은 권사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죠. 아, 우리 좋은 것들, 우리가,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좋은 것, 우리 감사드렸잖아요. 감사, 그죠? 한 주일 동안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 기도 드렸죠. 그런데 여기 모든 것 안에는 나쁜 것도 포함되는 거예요. 여기 모든 것 안에는 굽은 것도 포함된다니까요. 굽은 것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 따라해 봅시다. 굽은 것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유, 어떻게 그렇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굽은 건 나한테 고통을 주고 굽은 것이 내게 얼마나 괴로움을 주었는데 그것이 뭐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고 목사님 그러시는 겁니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이 책 중에 이렇게 점으로만 되어 있는 그림이 있어요. 근데 점 밑에 이렇게 숫자가 써요. 숫자. 네, 그런 책들 보신 적이 있어요? 점으로만 되어 있는 그림인데 이게 무슨 그림인지 전혀 이해가 안 되죠. 그런데 숫자를 이렇게 이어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긋다 보면 어떻게 돼요?
아, 이게 이 그림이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숫자 따라서 다 그려보니까 아우, 아주 멋진 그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이고, 이, 이 사람 참 그림의 조예가 깊고 탁월하네. 어떻게 이렇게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죠. 야, 왜, 왜 이 점이 지금 내게 있는 거야? 나 지금 오십 살인데 이제 한창 일할 나이에 왜 이런 점이 여기에 떨어져 있는 거야? 왜 여기에 점이 찍혀 있지? 나 육십 살인데, 육십 살인데 왜 이런 이 굽은 것들이 내 인생에 찾아온 거야? 나 이제, 이제, 이제 이십 살이야, 이십 대야, 이십 대. 이제 한창 진로를 놓고 이제 힘있게 나가야 되는데 왜 이런 굽은 것이 내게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해가 잘 되지 않지요. 그러나 어떤 순간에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시간이 점점 점점 지나다 보면 아하, 무릎을 치는 때가 있습니다. 인생을 뒤돌아보면, 그 당시에는 알지 못하였는데 인생을 뒤돌아보면 아하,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기다 점을 찍어 놓으신 것이구나. 아하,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내 인생에 굽은 것을 두신 거구나. 아이고, 그 굽은 것이 내게 그 당시에는 크게 아프고 괴로운 것이었지만은 그 굽은 것 없었으면은 나는 더 이상하게 되었을 것이고, 그 굽은 것이 없었다면은 내 인생 어떻게 될 뻔했는가? 나는 믿음을 잃고 영영이 하나님에게서 떨어지지 않았을까? 그 실패가 없었다면은, 그 아픔과 그 고통이 없었다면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왔겠는가? 내가 목사가 되었겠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있었겠는가? 아니야, 아니야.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기에 두셔서 나를 아프게 하신 이유가 있는 것이지. 그래, 하나님께서 선하신 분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우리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God is good all the time. 예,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항상 선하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게도 선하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굽은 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굽은 것. 예, 모든 사람이 굽은 것을 가지고 있다. 나만 굽은 것이 있는 것 아니다. 나만 이 고통이 있는 것 아니다. 모든 사람에게 있다. 그리고 그 굽은 것을 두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내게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죠. 그 결론은 뭘까요? 결론은 그 굽은 것을 함부로 뽑거나 그 굽은 것을 내가 억지로 펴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손길 안에서 겸손하게 그것을 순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그 아픔, 고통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것을 잘 받아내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렇지 않고 자꾸 움직이고 자꾸 뒤틀면 오히려 더 덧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가 또 환자로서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지혜로운 환자는 누구입니까? 예, 의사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이 지혜로운 환자예요. 간호사의 손길을 잘 그대로 받는, 치료를 잘 받는 사람이 지혜로운 환자입니다. 아이고, 의사가 왜 이렇게 쓴 약을 내게 먹으라고 하는 거야? 안 먹어! 하면서 약을 밀쳐놓으면 빨리 낫지 못하겠죠? 쓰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먹어야 되죠. 오늘도 먹고 왔어요. 오늘도. 좀 쓰니까 요플레 타가지고 <laughs> 이렇게 의사가 주는 약을 쓰더라도 꼬박꼬박 잘 먹어야 빨리 나을 수가 있는 것이죠. 간호사가 피검사 해야 됩니다. 피를 좀 뽑을게요. 아니, 그 무시무시한 주사, 주사 바늘을 왜, 왜 내게 들이대는 거야 하면서 막 거부하고 도망치려고 하고, 가만히 계세요. 이렇게 힘 푸세요. 힘! 힘 꽉 주고 있고 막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주사 바늘도 여러 번 찌른다니까요. 간호사가 <laughs> 더 아프게 찌른다니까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순순히 팔을 내주고, 예, 예, 주먹 주십시오 하면 주먹 쥐고, 예, 힘 푸십시오 하면 힘 풀면, 예, 잘 이렇게 해서 쉽게 쉽게 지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굽은 것을 두신 것은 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 뜻이 무엇인지 잘 이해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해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우리의 심각한 죄를 향한 징계일 수도 있고, 우리의 잘못된 죄악된 성품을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어떤 손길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혹은 나를 낮추셔서 하나님께서 많은 사랑을 이렇게 흘러가게 하실 수 있는 그런 통로일 수도 있고, 혹은 나의 이 아픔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의 아픔을 더 잘 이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도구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은 하나님의 귀한 섭리 속에 내게 그러한 아픔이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을 억지로 펴려고 하기보다는 불평하고 화내고 안달하기보다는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것을 내게 주셨을까 하면서 하나님께 순순히 팔을 내어 드리는 것이죠. 우리의 몸과 우리의 인생의 계획을 하나님께 내어 드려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능력 있는 분이시죠. 하나님 창조주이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것이죠. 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마음대로 쓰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더욱 낮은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 능력 많으시죠. 하나님 뜻하시면 언제든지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굽은 것 통해서 우리에게 큰 유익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지나보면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아이고, 그때 그렇게 힘들었던 것이 내게 유익이었구나. 고난받을 때에는 내가 그릇 행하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키나이다. 이렇게 고백했던 시편 기자와 같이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선하심을 깨닫게 되면서 손뼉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렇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